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오월 십일일 화요일이에요. 오늘 함께 읽는 말씀 제목은 게으른 사람은 개미에게 배워요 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말씀 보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말씀 읽을게요. 우리 친구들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 읽는 말씀은 잠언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이란 뜻은 놀기만 하고 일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잘 알고 행하는 거예요. 지혜는 성경에 담겨 있어요. 두령, 감독자, 통치자는 어떤 일이 잘 되도록 앞에서 가르쳐주고 이끌어주는 대장을 말해요. 추수는 가을에 다 익은 과일과 곡식을 거두어 드리는 거예요. 예비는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양식은 먹을 것을 말해요. 우리 친구들 개미들이 어떻게 사는지 한번 본 적이 있나요? 개미는 집이 땅 속에 있어요. 바깥에 나와서 먹을 것을 가지고 부지런히 땅속 집으로 날르지요. 개미를 따라가면서 오늘 말씀을 읽어보세요. 짜잔, 여기 개미와 개미의 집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개미를 따라가면서 말씀을 읽어볼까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잠언 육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 우리 친구들도 잘 따라왔어요? 우리 개미들 따라가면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잠언 육 장 육 절 말씀. 아멘. 말씀을 따라해요. 개미는 아주 작아요. 우리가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못 볼 만큼요. 이렇게 작아도 앞에서 이끌어주는 대장 없이 쉬지 않고 부지런히 힘을 모아요. 먹이를 구하기 힘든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미리미리 모아두는 거예요. 작은 개미도 앞날을 준비하며 열심히 살아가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은 무엇인가요? 열심히 해봐요. 우리 친구들, 개미들도 먹을 것을 모으고 앞날을 준비한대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여기 이 친구는 글씨를 배우고 있어요. 거북이 할 때 어, 여우 할 때 여. <laughs> 지금 색칠도 하고 글씨 따라쓰기도 하면서 준비하고 있지요. 공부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자, 이 친구는 열심히 자전거를 타면서 무엇을 하고 있지요? 운동을 하고 있어요. 자전거 타는 운동을 하는 건 몸을 튼튼하게 하는데 좋겠죠. 이 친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냠냠냠 맛있게 밥을 먹고 있어요. 나 밥 먹기 싫어 하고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건강하게 자라기 어려워요. 우리 친구들 골고루 잘 먹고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해요. 짜잔! 이 친구는 뭐 하고 있나요? 바로바로 우리 친구들처럼 큐티아이를 하고 있어요. 그래요. 글씨를 배워서 공부를 준비하고 몸을 튼튼하게 하려고 운동으로 준비하고 또 밥을 열심히 먹어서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건 바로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거죠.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을 아는 어린이가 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게으르면 안 돼요. 부지런히 해야겠죠. 개미가 음식을 모으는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배우면서 하나님을 만날 날을 준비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는 친구들을 만나실 때 얼마나 칭찬해 주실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도 나중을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어린이들이 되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도 나중을 생각하고 지금 부지런히 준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숙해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